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영원한 작품을 만드는 사람. 우리가 오늘 영원한 작품을 만드는 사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 그래서 오늘도 이 영원한 우리가 이 작품을 만들어요. 이 바로 뭡니까? 칠망대, 그리고 칠여정, 칠이정표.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가지고 이 영원한 뭐야? 이 망대를 만들어요. 맞지? 영원한 작품, 망대를 만들어요. 어디에 만들어야 되냐? 예. 영혼 속에 우리가 이 망대를 만들어요. 그래서 영혼 속에 우리의 망대, 맞지? 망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 망대가 내 뭐야? 이 각인이 돼. 이 망대가 각인이 돼.
네, 이 계속 뭐야, 이 각인되고, 그리고 우리의 이 유전자, 이 디엔에이, 개인의 이게 각인이 돼요. 망대로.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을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그리스도 안에 뭐야? 새로운 피조물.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 재창조의 능력, 이 재창조의 능력 속으로 우리가 깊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칠망대 여정 이정표, 이 보좌의 축복, 모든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이 능력 속으로 우리가 깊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되냐? 세 가지 뜰. 우리가 세 가지 뜰을 준비해야 돼요. 세 가지 뜰을 준비해야 됩니다. 이 다민족, 이 다민족이 올 수 있는 뜰, 다민족의 뜰이 있어요. 그래서 다민족이 와서 뭐하도록 이 훈련받을 수 있도록, 그렇죠? 다민족이 와서 훈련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알죠? 이런 뜰이 있어요. 그리고 복음을 막 깨달을 수 있도록, 그리고 치유의 뜰. 그래서 이 병든 자들, 병든 자들이 와서 막 치유할 수 있도록, 그렇죠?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의사의 말 듣고 그리고 또 음식들, 그리고 또 운동, 또 호흡, 깊은 또 호흡 속으로, 그리고 기도하면서 영적인 힘을 얻도록. 그리고 다섯 가지. 그래서 병든 자들이 어, 치유할 수 있도록 그 치유하는 거야, 알았지? 병든 자들이 병든 자들을 치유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또 세 번째 뭐야? 렘넌트들. 렘넌트의 뜰, 이 아이들의 뜰이죠. 아이들의 뜰. 우리 아이들을 뭐야? 서밋으로 세워. 우리가 일을 하는 서밋으로 세워서 뭐야? 이삼칠 오천 종족을 복음화하도록. 그래서 렘넌트는 뭐야? 이삼칠을 살리는, 오천 종족을 살리는 그게 렘넌트입니다. 그래서 렘넌트들에게는 일곱 가지. 필독서, 꼭 읽어야 할 책들. 우리가 그걸 읽지만 항상 답은 뭐야? 어디서 찾아야 돼? 말씀에서. 우리는 말씀에서 답을 찾아야 됩니다. 예. 말씀만 뭐야? 이게 진리인 거야. 진리는 말씀밖에 없어요. 세상 다 학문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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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는 거야. 읽고 다 하지만 뭡니까? 다 말씀에 답을 얻어요. 그리고 또 훌륭한 막 위인들 있잖아, 위인. 이런 막 위인들 막 보지만 뭐야? 답은 어디서 나요? 아, 결국 뭐야? 그리스도로 답을 내었다. 아, 그리스도가 없어서 뭐야? 결국 망, 망, 망하는구나. 그리스도가 없어서 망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위인들이 막 참, 그리스도가 없어서 안 되는구나. 그 고흐가 뭡니까? 그림 그리다가 고, 고흐 자기 귀를 자르는 거야 막. 그게, 그게 영적 문제입니다. 알겠지? 영적 문제에 빠졌어. 그리스도로 답을 내는. 그리고 절기. 우린 어떤 절기? 새 절기입니다.
세절기. 정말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이 절기의 축복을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구원과 성령 인도와 천국 배경. 우리가 이, 이걸 누려요. 절기는 뭐야? 세상 문화. 결국 뭐야? 저 세절기로 답을 내요. 그리고 우리는 안식일. 안식일이 아니라 뭐야? 예배입니다. 예배 축복을 누려요. 예배. 예배 속에서 우리는 힘을 얻고 은혜 받고 답을 얻어야 됩니다. 알겠죠? 예배 축복 놓치면 안 돼요. 맞죠? 우리 예배, 그 록펠러가 뭡니까? 예배 시간 일찍 와서 늘 기도하고 그 세계 최고 부자가 되죠. 그래서 뭡니까? 이천 개나 교회를 세워줬어. 그게 록펠러. 록펠러. 맞죠? 이 예배의 축복이 어마어마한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의 축복을 참 누려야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뭐야? 오직. 오직을 발견해야 돼. 이 오직이 뭐냐? 바로 달란트. 달란트. 그리고 오직 속에서 뭐가 나오죠? 유일성. 이게 전문성이지. 재창조. 이게 현장성. 오직, 전, 유일성, 전문성, 현장성. 이게 뭐야? 일곱 가지 서밋으로 가는 겁니다. 알겠죠? 일곱 가지 우리 서밋으로 가는. 그래서 우리는 이 전달할 응답, 전달할 응답은 바로 뭘 전달해야 됩니까? 오직입니다. 오직의 응답. 오직. 오직의 응답을, 오직의 작품입니다. 오직의 작품. 오직의 작품은 뭐야? 이거, 이거밖에 없어요. 오직 뭐야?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우리가 전달할 거는. 예수가 왜 그리스도야 하냐? 이 그리스도가 아니면 뭡니까? 사탄과 재앙과 지옥 배경은 뭐야?
마, 막을 길은 뭐야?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맞아? 이 땅의 사탄 뭔가 재앙, 지옥 배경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이 영적 문제 해결할 길은 뭐야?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이 땅의 문제는 뭡니까? 영적 문제입니다. 이거 어떻게 막겠습니까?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된다니까. 오늘도 그 새롭게 하소서 그 간증 프로 봤는데 어떤 자매 유튜버야. 그리고 작가고 아주 이쁘장해 자매. 근데 엄마한테 뭐야? 폭력을 엄청 당하는 거야. 가정폭력. 여섯 살 때부터 뭐야? 영어 가르치는 유치원 다녀. 그러니까 이 엄마가 이제 물어봐. 이거 뭐냐고. 샌드. 몰라. 그러면 걔가 엄청난 딸인데 엄청난 알 때까지 그렇게 때린다. 그러니까 얘는 뭐 그냥 뭐 엄마 하면 벌벌 떠는 거야. 그럼 늘 뭐 공부 못하면 막 큰일 나는 거야. 맨날 공부 못하면 뭐야? 맨날 맞는 거야 막. 맞지? 공부 못하면 매일 맞아. 그래서 너는 좋은 대학 가야 돼. 그러니까 얘는 뭐 안 맞으려고 공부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연, 연세대 생명공학과를 가는 거야. 그리고 지금도 이제 지금도 엄마하고 이제 대학 가서도 이제 폭력이 심하고 엄마가 대학 가서도 때리고 언어 폭력. 지금하고 이제 엄마하고 이제 안 만나고 단절. 자기 집 나오고. 근데 나중에 이제 가족들, 친척들하고 엄마를 물어봤어. 근데 엄마가 뭐야? 고등학교도 안, 안, 안 나온 거야. 이제 본인은 이제 대학, 좋은 대학 나왔다고 이렇게 교회 다니니까 포장해요. 그 숨기고 막 살았다는 거야. 고등학교도 안 나왔다. 이 배움의 그 상처를 다 갖고 딸을 뭐 잘 키우려고 막 그렇게 한 거야. 교회는 다녀요. 그게 뭐야? 이게 영적 문제. 이제 그 얘기를 쭉 간증하는 거야.
이게 뭡니까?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로 해결 안 되는 거야. 재앙과 사탄과 지옥 배경, 영적 문제는 절대 해결할 수가 없어요. 이 정도로 뭡니까? 영적 문제는 단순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맞았는지 이게 머리가 막 피가 막. 이 영적 문제가 뭐야? 해결이 안 되는 거야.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 해결 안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전달할 거만큼 오직 그리스도, 이, 이 그리스도만이 해답입니다. 그리스도만 우리는 전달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유일성의 뭡니까? 작품. 우리가 유일성의 작품을 남겨야 돼. 알죠? 유일성의 작품을 남겨야 돼. 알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이게 뭡니까? 이 하나님 나라가 바로 응답의 비밀입니다. 어떻게 응답받냐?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돼요. 알겠지? 그래야 응답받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것으로는 해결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이 재창조의 작품. 재창조가 뭡니까? 어떻게 이 재창조의 작품이 나오냐? 이거는 뭐야? 오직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가 오직 성령 충만할 때 증인이 되는 거야. 오직 성령 충만. 알겠지? 그래야 땅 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달할 응답은 이겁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그래야 진주와 서병은 나 이삼칠 오천 종족의 증인이 되는 거야. 알겠죠? 다른 길이 없어요. 땅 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 되도록. 알겠죠? 이걸 전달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 영원한 작품을 남겨야 돼요. 영원한 작품.
그게 바로 칠망대. 칠망대의 작품이 남겨요. 칠망대의 작품을 남기는 겁니다. 알겠죠? 칠망대. 성삼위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길로 가는 겁니다. 우리는 성삼위 하나님 인도하는 그 길 속으로. 성삼위 하나님의 그 인도하는 그 길 속으로 우리가 가는 겁니다. 알겠죠? 성삼위 하나님 그 길 속으로 우리가 또. 그래서 여기 발판, 우리는 이 발판을 든든히 세우는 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절대 주권 속으로 우리가 절대 주권 속으로 우리가 깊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열 비밀, 열 비밀, 이 독립입니다. 어디는, 어디서나 살아남는 뭐야? 비밀. 어디서나 살아남는 거야. 알겠죠? 이런 열 비밀의 이 작품을 남겨. 알았죠? 열 비밀. 그리고 다섯 가지 우리는 뭐야? 확신. 승리하는 다섯 가지의 확신. 이거, 이것까지. 다섯 가지 확신 가지고 우리가 승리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홉 가지 흐름을 바꾸는 거야. 위, 아래, 옆, 높이, 넓이, 넓, 높이, 넓이, 깊이, 과거, 현재, 미래. 이 흐름을 바꾸는 거야. 그래서 평생의 뭐야? 육십두 가지 전도자의 삶입니다.
전도자의 삶 속으로 우리가 깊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좌의 그 캠프가 되는 거야. 우리가 가는 현장마다 생명 살리는 뭐가 되냐? 캠프가 되는 거야. 우리가 생명 살리는 캠프가 되는 겁니다. 보좌의 캠프. 알았지? 자, 그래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Remnant가 뭐야? 시대마다 뭐 누가 일어나? Remnant가 일어나서 뭐야? 재앙을 막는 겁니다. 재앙을 막는. 우리 Remnant는 시대마다 일어나서 뭐 하냐? 재앙을 막았다는 거야. 알았지? 그 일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우리가 늘 승리해야 됩니다. 알겠죠? Remnant 때부터 다, 다 이 말씀에 승리해야 돼. 그래야 세상을 살리는 거야. 맞죠? 그래서 우리가 집중하고 승리하고 세상을 막 재앙 막는 사람으로 부르셨다니까. 알겠지? 그래서 우리는 계속 칠, 칠, 칠 기도 속으로 우리가 칠칠칠 기도 속에 들어가면 됩니다. 날마다 우리는 계속 칠망대 여정 이정표 속으로 계속 깊이 들어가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 속에 깊이 들어가는, 그래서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냐? 삼오늘 속으로. 이건 뭐야? 우리가 늘 뭐야? 매일 생각할 게 뭐냐? 삼오늘. 이게 전도자의 삶입니다. 알았죠? 매일 생각. 오늘의 말씀, 기도, 전도 속 우리가 매일 들어가야 돼. 내 삶 속에 내가 어디를 가도 뭐야? 학교를 가도 내 직장을 가도 내 지역에 있어도 뭡니까? 늘 생각이 뭐야? 오늘의 말씀, 기도, 전도가 뭘까? 이게 늘 내 생각에 있어야 돼. 맞죠? 이게 전도자의 삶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야. 맞죠? 오늘 말씀, 기도, 전도. 이게 내 속에 늘 있어야 돼요.
이 속에서부터 뭡니까? 모든 게 나오는, 모든 게 나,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뭐야? 그래, 작품을 만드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알겠죠? 그 일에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딱 기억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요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시고 정말 우리가 전도자의 삶 속으로 깊이 들어가서 오늘의 말씀, 기도, 전도 속에 들어가서 진주와 서부영남 이삼칠 오천 종족을 복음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부활의 그리스도의 증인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